IH 인천도시공사 매입임대주택 천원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번 공고의 주요 포인트, 총 1000세대의 예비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신혼부부 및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혼인 가구를 대상으로 방 2개 이상인 주택을 월 임대료 3만원에 공급합니다. 천원주택이란 인천형 신혼부부 및 신생아 주거정책의 일환으로 공급되는 임대주택으로서 인천도시공사에서 매입한 주택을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 등에게 월 임대료 3만원으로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총 500호를 공급하고 공급 세대의 2배수인 1000세대를 모집합니다. 예비 입주자 자격은 25년 12월 31일까지 유지됩니다. 따라서 공급 대상 주택 물량이 소진되는 경우 입주 대기 중인 신청자 모두에게 기회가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3월 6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3월 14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예비 입주자 순번 발표는 6월 5일 목요일이며 이후 순번에 따라 주택 지정 및 계약은 개별 안내합니다. 신청은 방문 접수로만 가능합니다. 인천광역시청 본관 로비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주소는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공급주택 목록은 IH 인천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변경 및 추가될 수 있습니다. 최종 공급주택 목록 및 공급 조건 등은 예비 입주자 선정 시 발표 예정입니다. 최대 거주 기간은 무자녀일 경우 10년, 자녀가 있는 경우 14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초기 6년간은 천원주택으로 월 임대료 3만원으로 거주하며 이후 자녀 기간은 기존 매입임대주택 임대 조건으로 시중 시세의 30에서 50% 수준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하고 화면 아래 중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혼인 가구 등이 신청 대상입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입주자 선정 순위를 먼저 고려하고 동일할 경우 배점 합이 높은 순으로 선정됩니다. 배점이 동일할 경우 배점 우선순위를 고려하고 모두 동일할 경우 무작위 추첨으로 결정됩니다. 입주자 선정 순위입니다. 신생아 가구이거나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은 1순위, 1순위가 아닌 미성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은 2순위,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는 3순위, 1, 2순위가 아닌 만 6세 이하 자녀가 있는 혼인 가구는 4순위, 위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혼인 가구는 5순위에 해당합니다. 배점 항목입니다. 신청자의 수급자 등 여부에 따라 최대 3점, 자녀의 수에 따라 최대 3점 등으로 구성됩니다. 배점 합산이 동일할 경우 위에서부터 아래의 순서로 배점 우선순위를 가지며 높은 배점 우선순위의 값이 높은 사람이 우선적으로 선정됩니다.
자세한 자격 요건 및 자격별 소득 기준은 IH 인천도시공사 홈페이지 내 천원주택 매입임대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공고로 찾아뵙겠습니다.